일단은 이 게임은 인게임 전투는 큰 기대는 안 돼요. 많이는. 확실히 인게임 전투는 너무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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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유저들이 하기에는 좀 약간 옛날 감성이 좀 있는 것도 있고 타격감이 또 일단 너무 아쉽고, 근데 반면 이 게임이 지금 그나마 내가 보면서 좀 솔깃한 것들은 스토리, 소재, 약간 우리가 뻔히 아는 그런 이제 아포칼립스 배경의 세계관은 맞는데 약간 루프 느낌의 소재도 좀 가지고 있고, 그로 인해서 뭔가 전개되는 내용들이나 봤을 때는 솔깃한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. 아, 메인스 보면은 십일 챕터까지 있는데 일단 영 챕터부터 일 챕터까지는 굉장히 되게 솔깃한 부분들의 소재들을 소개하면서 진행된단 말이지. 와, 이렇게까지 챕터가 많을 줄 몰랐어요. 좀 궁금하기는 해. 어떻게 진행이 될까 스토리가. 내가 본 거는 지금 완전 애니로 따지면은 일 화, 딱 일 화만 본 건데 그 다음에 이 화, 삼 화, 사 화, 오 화가 막 궁금해지는 그런 느낌의 소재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게임이긴 합니다. 이건 궁금해서 좀 찾아보고 싶긴 하다. 그리고 캐릭터들이 약간 디자인들이 일관성이 있진 않지만은 그래도 진영별로 뭔가 일관성 있게 갖췄어요. 무슨 소리냐면은 도감에 들어가면은 보시면은 뭐 혼멸, 청풍화산, 뭐 단유의 이제 특수연합소대, 카야의 더스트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진영들이 있는데 딱 보면은 어 더스트는 이런 느낌의 그림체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보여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막 발키리는 어 이런 느낌의 그림체구나. 마야 쪽을 눌러, 눌러보면은 아 헌트라이더는 이런 느낌의 그림체구나. 아유 저건 좀 씨. 아무튼 약간 진영별로 디자인이 좀 일관성이 있게 좀 갖췄다? 그러니까 완전 동떨어지는 건 아니고 그래도 약간 지역별로 그 소속 그룹별로 좀 디자인을 좀 통일을 시킨 그런 느낌의 그림체였고, 얘네가 내세우는 게 약간 브라운 더스트 포지션 더 스킨 구매를 좀 유도를 해가지고 돈을 버는 쪽으로 뭔가 비엠을 좀 설계한 것 같긴 해요. 전체적으로 누르면은 노딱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일러스트들이라서 내가 다 누를 수는 없고, 지금 이것도 클릭하면은 동작이 있는데 이것도 일부라고 해요. 뭐 내가 구매를 안 해서 잘 모르겠어. 뭐 더 나아가서 뭐가 더 있는 것 같아. 아무튼 그런 브라운 더스트 느낌의 뭔가 포지션으로 뭔가 약간 일러랑 스킨 위주로 집중을 하는 그런 게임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혹시나 이 게임을 좀 관심 가지실 분들은 이런 특징 가지고 있는 게임이니까, 제가 뭐 이거 이 게임 많이 한 것도 아닙니다. 왜냐면은 지금 이 게임 열리지 않은 콘텐츠도 있어요. 보시면은 뭐 우리가 이제 익히 아는 뭐 장비 파밍할 수 있는 콘텐츠, 재화 파밍하는 콘텐츠, 그 밖에 이제 뭐 붉은 거탑, 그러니까 붉은 거탑은 이제 탑 콘텐츠고, 뭐 나중에 연합토벌이라고 이제 보스를 잡는 콘텐츠가 있고 여러 가지 또 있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재밌을지 모르겠지만은 현재 기준 인게임 전투라고 하면은 난 기대가 좀 안 되긴 해. 그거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좀 안 돼. 인게임 전투는 내가 볼 땐 갖다 버렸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. 근데 웃긴 거는 자 전투는 갖다 버렸는데 또 재밌는 건 얘네가 캐릭터들이 다 컷신이 있어요. 보면은 다 컷신이 있어.
一 緒に見届けましょう。
거의 웬만한 캐릭터들 다 컷신이 있어.
すべての 汚れを 燃やし尽くせ。
완, 그러니까 꼭 스스알이 아니더라도 스알 캐릭터들도 컷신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좀 독특한, 쟤도 있고 얘도 있고.
忍法多重手裏剣の術。
아무튼 참 인게임 전투는 되게 꼬라 박았는데 컷신은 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이것도 되게 특이하긴 해요. 본인이 뭐 전투를 큰 기대 바라지 않고 게임하실 분들이라면은 가벼운 마음으로 하신다고 하면은 뭐 상관없을 것 같고, 본인은 이런, 이런 부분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좀 안 맞을 수도 있고, 뭐 제가 뭐 모든 콘텐츠 열어서 해본 건 아니지만은 그러니까 한 섭에 출시를 했다 해가지고 한번 좀 먹어봤는데 시장에 좀 잘 자리 잡아가지고 순항할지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포지션은 어, 브라운 더스트 게임 포지션인 것 같아요. 현재 기준에서는. 기본적으로 턴제 전투고요. 그냥 턴제가 아니고 행동력이랑 속도가 안 쓰이는 그런 턴제 전투예요. 내가 때리고 너가 때리고 그 다음에 내가 때리고 너가 때리고 이런 식으로 주고받고 하는 그런 방식의 턴제. 그리고 전투는 당연히 오토고요. 네 배속까지 있고요. 아쉬운 게 진짜 이 타격감이야. 뭔가 되게 흐느적거리는 이 타격감. 전부 다 그래. 근데 이게 좀 아쉽다. 근데 얘네가 그냥 애초에 이거는 포기를 한 것 같아. 어, 컷신 나올 때 렉이 좀 있는데 이렇게 컷신도 나오고요. 그 외적인 부분들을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점을 좀 하실 분들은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고 해봐야 된다. 뭐 본인 취향이 맞으면은 잘 맞을 수 있긴 하겠지만, 아 그리고 이 게임을 내가 오늘 결정적으로 한번 찍어 먹어본 이유가 스킨 얘기할 때도 했지만은 천, 되게 천박하다고 해가지고 해본 건데, 마지막으로 이제 특징 하나 더 얘기 드리면은 천박하긴 해요. 내가 지금 여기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. 어 진짜 노딱 먹을 것 같은 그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뭐 일부 캐릭터들이 디자인이 굉장히 좀 천박한 게 있어요. 뭐 이제 유사 막 그저 그런 자국이 보인다라던가 아무튼 여러 가지가 좀 있어. 본인이 또 그런 게 또 맞으시면은 해보는 거고, 지하철에서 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까지 헤이즈 리버브 한번 찍먹해가지고 찍먹 후기입니다. 어, 본격적으로 해본 후기는 아니에요. 그 점도 감안하시고 즐겨봤습니다. 잠깐이지만.